자, 아홉 시 땡 하면 시작할 거예요. 나는 어떻게 잠재가 없이 랭킹 일 등을 찍을 수 있었는가? 선생님은 믿고 가면 삼십구 나오나요? 너도 나가. 너도 나가. 오케이? 아주 그냥 불량해. 아직 시작도 안 해놓고선 그런, 어? 뒤에 가서 서있어 그냥, 어? 여러분들 근데 가르친다 뭐다 이런 거는 제가 잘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제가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으세요. 알겠죠? 몰라도 아는 척 하세요. 알겠죠? 와, 싸워봐. 자, 아홉 시입니다. 자, 아홉 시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느냐? 자, 코너에 대한 이해도, 각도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드리프트에 대한 이해도, 뭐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시다시피 이 각도와 이해도는 세트다. 자, 내, 내 기록은 왜 남들과 달리는데 느린가? 여기에 대한 정의를 제가 좀 내려드릴게요. 그리고 자, 앞으로 내가 아 이걸 이해하면서 이제 기록을 좀 줄이는 과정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? 자, 여기서에 대한 이해도입니다. 자, 처음 고가의 첫 코너는 하나를 모으는 게 빌드잖아. 자, 맞죠? 하나를 모으는 게 빌드인데 드리프트와 이 코너 있잖아. 이 코너는 되게 각도가 중요해. 왜냐면 이 드리프트 시작점과 끝점, 이게 감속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기록을 좌지우지할 수 있어. 그래서 첫 코너가 되게 중요해. 이 첫 코너의 첫 드리프트를 잘 들어가야만이 두 번째 드리프트로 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잘 나온다. 그럼 나는 어떻게 들어가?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데 이 고가 보면은 일, 이, 삼, 사 차선이 있잖아요. 일, 이, 삼, 사 차선이 있는데 구십 도 코너에서는 일 차선을 쓰지 않아요. 굳이 일 차선까지 쓸 필요가 없어. 이 구간을 버려. 멀티 외에는 들어갈 필요가 없어. 두 개만 이용해가지고도 첫 코너가 들어가되 아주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다. 오케이? 나는 달릴 때 미니맵을 본다 거수. 미니맵을 보면은 코너에 대한 맵의 지도가 나옵니다. 얼추 내가 눈으로 봤을 때 아, 이 코너는 사십오 도다, 이 코너는 구십 도다 라는 판단이 되지 않아요? 자, 그러면은 구십 도일 때, 구십 도일 때 드리프트 강도를 내가 연습하면 돼. 그러면은 이 코너는 더 이상 볼 필요가 없는 거야. 알겠죠, 여러분들? 급이야. 이게 구십오 도인지 구십 도인지 눈으로 대충 때리라고. 저, 저 망측한, 저, 니가 선생 할래? 선생님 앉아있을까? 가가지고 하나 모아. 자, 드리프트를 시작했어. 자, 처음에 이백사십이잖아. 맞죠? 자, 간다. 다시 이백삼십으로 감속이 되죠. 내가 오른쪽 코너를 갔을 때 처음에 드리프트 할 때는 감속이 돼요. 감속이 되지만 이 코너에 들어간 순간부터 가속이 돼. 처음 라인을 더 이상 이 각도 이상을 꺾지 않기 때문에 가속을 하게 되는 거야. 그 시스템이 그래. 지금 카러플 시스템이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처음과 마지막에 끊을 때가 중요하다라는 거는 감속 관리는 어떻게 해요? 라고 항상 물어보는 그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. 오케이? 자, 보시죠. 자, 여기서부터 슬슬 가속을 시작하는 거야. 이 초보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드리프트가 코너에 들어가기 직전에 눌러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. 드리프트라는 거는 저처럼 이게 공간을 이용하면 미리 들어간 다음에 마지막까지 가속을 살릴 수 있는 그런 라인을 만들 수 있어요. 이 첫 코너 하나에만 이렇게 영혼이 들어가야 돼. 첫 번째 코너로 이어서 두 번째 코너의 라인까지 만드는 일석이조의 장점을 가지고 있다. 오케이? 자, 가속을 시작했고 마지막까지 쫙 끌잖아. 봐봐. 그리고 끝나는 지점이 여러분들한테 중요하다 했습니다.
자, 다음 코너는 어디야? 다음 코너는 약간 뭐 한 사십오 도, 사십오 도, 사십오 도로 봐야 하는지 여러분들이 이 머릿속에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길을 알아야 내가 가속을 사, 더 살릴 수 있고 남들보다 일 킬로미터는 더 앞, 앞서 나갈 수 있다라는 걸 어, 머릿속에 때려 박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록을 잘 내려면요, 한 코너 한 코너에 대한 신경을 엄청 많이 써야 돼요. 이 한 코너가 진짜 많이 차이 나면은 한 영 점 오 도 차이 나고요. 고수분들은 여기서 속도를 얼마나 끌었냐 안 끌었냐에 따라서 뭐 영 점 일 도, 영 점 이 도 볼, 볼 수도 있어요. 이 코너 하나에 대한 소중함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 좀 아셔야 합니다. 그리고 이게 쌓여서 쌓여서 기록을 뽑는 거지, 여러분들 기록이라는 게 대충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은 모든 빌드가 남들과 똑같지 않아요. 나는 나만의 방식으로 가기 때문에 그게 무조건 좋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나는 내가 연구를 했고 내가 이게 더 빠르다라는 정의를 내렸어. 오케이? 자, 여러분들에게 갑니다. 자, 일단은 첫 코너에 대해 내가 라인만 잡을 줄 알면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커팅이 빠르진 않다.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첫 코너 들어갈 때는 양 사이드의 라인을 다 버리시고, 자, 준비가 끝났어. 나는 첫 코너에 대한 준비를 끝냈고, 자, 도움닫기 미리 들어갑니다. 자, 보시죠? 코너 시작도 안 했는데 미리 들어가는 거 보이죠? 감속을 넣는 거야. 감속을 넣은 다음에 코너에서 가속을 살려서 조금 더 속력을 이용해서 나는 남들보다 좀 앞서 나가고 싶다. 그런 마인드 쫙 가죠. 자, 이때도 중요해. 여기까지 왔어. 자, 자, 여기 시작 지점. 시작 지점을 어떻게 가냐에 따라서 모든 라인이 다 바뀌어. 시작점이 모든 사람이 같진 않아요. 저는 약간 좀 왼쪽이었죠. 여러분들에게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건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게끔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코너에 대한 의식을 때려 박으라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라는 소리예요. 오케이? 자, 이렇게 되면 완성된 거야. 자, 첫 번째 보이죠? 시작하고 끈을 끊고 여기서 시작하게 될 시점에서 라인이 바뀐다. 자, 여기까지 왔습니다. 이 다음 코너는 전 코너보다 조금 더 작은 아치야. 작은 유턴이라 소리지. 여기서 이제 드리프트를 또 바꿔야겠지. 어? 여기서 들어가야겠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으면 조금 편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. 자, 여기서도 똑같아. 여러분들 항상 처음과 마지막을 기억하세요. 처음이 좋으면 마지막까지 깔끔하고, 마지막을 잘할수록 다음 코너에 대한 어, 라인도 잘 나온다. 자, 갑니다. 오늘 일 교시는 코너에 대한 이해도였습니다.